반갑습니다. 라움아빠입니다. 오늘 영상은 뭐 그렇게 길지 않을 건데 그래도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면은 여러분의 파란 계좌가 빨갛게 물들진 않겠지만서도 최소한 파란 계좌를 계속 만들진 않으실 거라는 걸 제가 어, 장담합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오늘 내용이 정말 중요한데 예, 정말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지금 보시는 이 지표는 오 분봉입니다, 여러분. 오 분봉. 그리고 제가 이 오 분봉을 보고 어, 미래를 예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잘 되는 종목이고 이건 무조건 사야 됩니다, 여러분. 예, 오 분봉, 오 분봉을 보고 제가 이렇게 예언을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겠나요? 이 아저씨가 왜 영상을 끝까지 보라고 그러더니 이상한 소리를 하나, 이렇게 말, 생각들을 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오 분봉, 오 분봉만 보고 제가 이거를 예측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저와 유사하게 이런, 어, 이런, 이런 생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가 꼭 봐야 되는데 꼭 안 보는 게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약간 말도 안 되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 분봉만 보고 분봉을 보고 미래를 예측한다? 어, 이건 잘 될 것 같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사실. 그런데 우리의 매매 습관은 우리가 꼭 봐야 되는 걸 안 보면서 매매를 하니까 자꾸 계좌가 파랗게 멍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건 이제 멀티 차트고요. 지금 오 분봉으로 봤더니 어때 보이나요, 여러분? 오 분봉으로 봤더니 어, 상승 추세였는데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봤더니 어떤가요, 여러분? 딱 그냥 대충 봐도 하락하고 있다. 어, 계속해서 하락 추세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이거를 주봉으로 보거나 월봉으로 봤을 때는 또 틀리다는 얘기지. 예. 더 심하게 느껴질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죠, 여러분? 차트는 길게 봐라. 차트는 길게 봐라. 전체적으로 봤더니 몇 년 동안 계속 하락세더라. 몇 년 동안. 그런데 우리는 실수하는 게 뭐야? 단지 분봉, 일봉만 보고 이 종목을 판단을 한다는 거지. 예. 일봉만 보고, 일봉만 보고, 어, 이거 좋아 보이는데 이거 살까? 어쩔까? 이런 결정들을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단 모니터가 저는 최소한 두 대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티 차트로 월봉, 주봉, 뭐 일봉, 분봉을 같이 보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예. 왜냐면은 그 단타를 하시는 고수분들도 단타는 분봉을 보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꼭 일봉을 확인을 하세요.
그리고 우리는 단타보다는 또 직장인들은 스윙을 많이 하잖아요. 단기 스윙이 됐던 뭐 중기 스윙이 됐던 스윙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최소한 주봉, 월봉은 보고 들어가자. 주봉, 월봉은. 내가 이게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이 적절한지, 내가 이걸 지금 사야 되는 건지. 일봉을 봤을 때는 단지 어 여기서 눌림을 받고 눌림을 받고 어 이거 당 이거 전고 돌파해 가지고 많이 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분명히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거를 주봉을 보고 월봉을 봤더니 어 월봉을 봤더니 단기간 내에, 예, 물론 단기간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일 년 사이에 몇 프로가 올랐나 눈으로 체크가 가능하다는 거죠. 일 년 사이에 거의 칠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일 년 사이에. 그럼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 그러면은 이거는 어, 리스크가 좀 있겠다. 이건 자칫 잘못했다가 내가 고점에서 여기서 이거 전고 돌파하는 것만 생각하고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잘못하면은 한없이 어, 조정을 받는 거, 하락하는 걸 내가 원하지 않는 장투를 경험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월봉, 주봉은 우리가 어떠한 종목을 선택을 해서 매수를 하기 전에, 어떠한 종목을 선택해서 매수하기 전에 꼭 한번 확인을 해보자. 예. 일봉으로 봤는데, 일봉으로 봤는데 단지 조정을 주는 것 같아. 어, 여기서 자, 자, 어, 여기서 잘하면 올라오겠는데? 아, 요거 좀 사볼까? 이렇게 판단을 먼저 하시는 것보다, 예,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주봉을. 주봉을 봤더니, 어, 추세선을 그려봤더니, 어, 아직은 하락세다. 그럼 얘가 변곡점에서 추세가 전환이 되려면 최소한 요렇게는 올라와야 되겠구나. 어, 그럼 최소한 뭐 윗꼬리다 이 정도 가격, 이 정도 가격까지는 요렇게 전환이 돼서 올라와야겠구나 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가장 많이 또 잘못하시는 게 뭐냐면은, 일단 지인 찬스들을 많이 쓰세요. 지인 찬스. 예, 야, 이거, 이거 지금 여기서 눌림 조정받고 있는 거야. 이거 지금 여기서 사가지고 이렇게 하면 올라갈 것 같아. 올라간대. 저도 이거에 참 많이 당했었거든요. 주식 처음 시작할 때. 친구가 주식을 하다가 친구가 야, 이거 좋, 좋대. 어디서 유-, 뭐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 갈 것 같대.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그냥 친구 말만 믿고 샀다는 거죠. 일봉으로 보니까 괜찮아 보이거든요. 일봉으로 볼 때는, 일봉으로 볼 땐 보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봐? 이렇게 짧게 보잖아요. 짧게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여기서 친구 말을 듣더니, 어, 여기서 이렇게 지금 지지를 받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주면은 수익이 많이 난대 라고 이제 얘기를 듣고 이제 하는 거죠.
꼭 그렇진 않겠지만서도 우리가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듣고 내가 이걸 확신을 갖고 매매를 하고 싶으면은 최소한 월봉과 주봉을 보고 큰 추세를 보자. 큰 추세를. 예. 이 종목도 월봉을 봤더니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더라. 하락하는 추세. 예. 하락하는 추세예요. 여기서 뭐 이제 캔들 하나 두 개 정도 어, 운이 좋으면은 수익이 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만약에 잘못됐을 경우는 계속해서 하락을 한단 말이죠. 하락할 땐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없다? 절대 없죠. 예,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 예, 친구들 말만 듣고 친구들 말만 듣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 특히 내가 계좌에 자꾸 파란불이 들어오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걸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월봉을 봤을 때 월봉에서 추세가 죽었어. 월봉에서 추세가 죽었는데 이게 뭐 분봉에서 잠깐 좋다고 해서 이게 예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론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와중에 여기서도 수익을 내세요. 정말 그런 고수분들도 계시고 하시는데 우리는 보편적으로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보편적으로는. 그러니 어떠한 종목을 매매하기 이전에 꼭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뭐야? 월봉과 주봉이더라. 우리가 봤는데 이 정도에서 만약에 봤어. 어 여기서 봤는데 주봉을 봤는데 어 크게 조정을 받고 지금 육십일 선에서 어 아래 꼬리 달고 지지를 받네. 그리고 뭐 캔들 요렇게 올라왔어. 그럼 최소한 요런 구간에서 예, 일봉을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최소한 이런 구간에서. 그렇지 않고 그렇지 않고 일봉만 보고 일봉만 보고 매매를 한다는 거는 사실 예, 우리가 요런 구간에서 요런 구간에서 어, 갈 것 같아. 여기서 더 갈 것 같아. 어, 전고 돌파하고 뭐하고 했더니 어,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샀더니 쭉 내려가더라. 예. 일봉도 차트를 길게 보면 좋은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세요. 꼭 요 단면적인 거, 단면적인 것만 보시면서 아, 요거 캔들 내일 가겠다 안 가겠다 요렇게 맞추시려고만 하시지 주봉 월봉은 절대로 안 보시더라. 어, 절대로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주봉 월봉은 기본적으로 예, 멀티 차트 이렇게 깔아 놓으시고 만약에 내가 모니터가 한 대라 좀 뭐 그런데 하시면은 이렇게 깔고 나머지 또 뭐 창을 내렸다 올렸다 하시면서 예, 매매를 하셔도 되겠고요. 최소한 요렇게 멀티 차트로 내가 현재 내, 내가 살려고 하는 종목의 주가의 현재 위치, 추세가 어떻게 생겼는지, 현재 위치는 어딘지 어느 정도는 가늠을 하고, 그래 여기서 일봉으로 일봉으로 이렇게 저렇게 해보려고 하지 마시고, 일봉으로 요거 뭐 내일 캔들이 요거 아 여기서 지지 받는 것 같은데 여기 올라갈 것 같은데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월봉 주봉을 보시면서 하시면은 그 확률이 굉장히 더 높더라. 예, 굉장히 더 높습니다, 여러분. 지금 월봉 주봉으로 이렇게 봤더니 어, 조정받는 구간이구나. 어, 조정을 받고 최소한 얘가 이 지금 현재가에서 최소한 요 뒤에 지지난주에 지지난주 양봉 윗꼬리 달았지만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라와서 이렇게 돌아서야 이게 되겠구나. 일봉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갈 것 같지만 주봉을 봤더니 또 틀리잖아요, 여러분. 주봉을 보고 월봉을 보니까 그 위치가 또 틀리더라. 예. 그래서 매매를 하실 때는 최소한 정말로 이거 먼저 좀 확인을 하자. 이거 먼저. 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 분봉으로 이 종목이 간다 안 간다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쵸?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일봉으로만 보고 어, 이걸 내가 장기 투자를 해야지. 아, 이건 나는 대기업이니까 대기업이니까 이걸 가지고 무조건 장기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야 되겠다. 야, 이거는 그냥 내가 사고 있으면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으세요. 생각보다. 삼성전자죠. 예, 우리가 국민이 국민주라고 하는 삼성전자입니다. 예, 삼성전자인데 어쨌든 주봉을 봤더니 예, 이게 상승 추세구나. 예, 월봉을 봐도 어, 이게 상승 추세구나 나오지 않습니까? 이십일 년도에 이십일 년도에 어, 십만 전자 얘기가 막 나왔었어요. 이십일 년도에 제 지인분들도 많이 사셨고, 예, 어쨌든 이게 이제 매체를 통해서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십만 전자 간다 어쩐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셨었는데, 저는 그때 지인들한테 이거 십만 전자 절대 못 가니까 빨리 팔아라. 빨리 팔아라. 그랬더니 지인분들이 야, 전문가들이 간다는데 왜 <laughs> 네가 뭘 한다고 어? 그런 얘기를 하냐. 그러고 여기서 뭐 일억을 사시고 이억을 사시고 오천만 원 사는 친구도 있었고 막 많았었어요, 여기서. 근데 저는 예, 아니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결국은 떨어지더라. 왜? 나는 월봉을 봤더니 월봉을 봤더니 월봉 주봉을 봤더니 이게 단기간 내에 단기간 내에 너무 수직 상승을 했더라. 너무 수직 상승을 했더라. 수직 상승을 하면은 반드시 뭐가 들어와야 돼? 조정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조정이. 예. 조정이 들어와야 되는데 어쨌든 지인분들은 그게 뭐 네가 뭐, 뭐 그러니까 매체, 티비 매체나 언론을 통해서만 이제 정보를 얻다 보니까 이런 걸 못 보고 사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결국은 나중에 손절을 했죠. 왜? 그게 벌써 한 이 년 정도 눌러주니까 버틸 사람이 없거든요. 이 년 정도 이 꼭대기에 사서, 꼭대기에 사서 거의 십만 원 가까운 데서 사가지고 오만 원까지, 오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반토막이 나니까 버티질 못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대기업이라 할지라도 최소한 남의 말은 듣지 말고 최소한 월봉 주봉 정도는 보자. 어. 월봉 주봉 정도는 보자. 월봉 주봉. 예. 여기서 주봉만 봤어도 여러분이 보실 때 이게 여기서 더 상승할 걸로 보이시나요, 지금? 뭐 결, 결과론적이라고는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우리가 단순히 차트만 놓고 봤을 때도 예, 꺾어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벌써 꺾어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아니야, 이거는 그냥 잠시 눌림, 조정을 받는 거야, 눌림을 받는 거야 라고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거를 일봉으로 좀 체크를 했더니 이런 느낌이 나는 거죠. 여기서 조정 주고 갈 것 같거든. 여기서 조정을 주고 갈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예. 그러니까 여기서 십만 전자 간다고 전문가라고 텔레비에 나오셨던 분들이 이거 지금 조정받는 겁니다. 여러분 빨리 사셔야 됩니다. 더 사셔야 됩니다. 여기서 사시면 십만 전자 무조건 돌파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정말로 이때 기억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 하지만 여기서 주봉 월봉만 확인을 했다면은 그 말이 귀에 들어왔을까요, 여러분? 귀에 절대 안 들어왔을 겁니다, 여러분. 아니 이걸 누가 봐도 정말 누가 봐도 추세가 꺾여 가지고 어, 우하향을 하고 있어. 상향을 해야 되는데 하향을 하고 있어. 근데 여기서 십만 전자 갈 거니까 빨리 사라고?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방송을 보시면서 보시는 분 중에 어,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대다수가 월봉 주봉을 안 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대다수가. 제가 얘기를 하고 얘기를 많이 해봤어요. 주, 주식 매매 하시는 분들, 지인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도 많이 여쭤봐요. 이 종목 뭐 왜 샀냐, 뭐 어쩌냐 저쩌냐 그러면은 그분들은 그냥 좋아 보여서 남이 멋져서, 예, 그러면은 뭘 보고 사냐 그러니까 일봉 보고 딱 봤는데 너무 추세가 좋아 보이더라 라고 말씀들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조금만 한 칸만 여기 일봉 옆에 주봉이잖아요, 여러분. 주봉 한 번만 눌러줘도 내가 이게 지금 높은 자리인지 사야 되는지 사지 말아야 되는지 해서 명확하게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예, 주봉만 봐도, 주봉만 봐도 주봉이에요, 여러분. 이게 캔들 하나가 한 주지 않습니까? 예, 어, 여기 파란불이 들어왔네. 어, 여기, 어, 그래, 이거는 좀 조정을 받겠구나. 왜? 단기간 내에 많이 올라왔으니까. 단기간 내에.
조정을 받고 여기서 어 요렇게 추세선을 그려봤더니 어 추세가 깨지고 변곡점 이십, 이십 주선을 어 지지받고 얘가 올라가고 있네. 어 얘가 올라가고 추세가 깨지고 여기 어 양봉이 들어왔어. 어 요거 다음 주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이미 지지받고 적삼봉이 딱 떠줬잖아요, 여러분. 그쵸? 최소한 기본 지식만 있어도 아, 이거는 내가 이번 주에 사야 되겠구나 말아야 되겠구나가 판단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주봉이잖아요, 여러분. 빨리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나만 두고 가는 거 아니야? 따라 들어갔더니 맨날 어떻게 맨날 물리는 거지. 이거 나만 두고 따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일봉으로 볼까요, 여러분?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봤더니 항상 이렇게 잘라서 봐. 여기 앞에만. 여기서 보니까 어, 어, 이거 나만 두고 여기서 갑자기 어, 갭 띄우고 막 어, 전고돌파 오십이 주 신고가 막 야, 이거 더 많이 가겠는데 하다가 꼭 항상 우리가 물리는 데가 어디야? 이런 데 따라 들어가서 물리잖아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물리는 거지. 그러다 보면 여기까지 뭐 내려와서 이게 뭐 이렇게 올라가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기간이 상당히 걸리겠죠. 예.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야 이거 내려가다가 조정 주고 올라가겠지 뭐 이런 생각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저도 제 경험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사실은 저도. 그런데 주봉 월봉을 체크하면서부터 굉장히 조심스러운 거죠. 월봉을 보더라도 어 이게 단기간 내에 어 여기서 차근차근 차근 뭐 이렇게 밟고 올라왔는데 밟고 올라왔는데 여기서 갑자기 갭을 띄웠네. 갭을 띄우면 어떡하나요, 여러분? 갭을 띄우면 갭을 띄운 자리는 항상 예, 이 갭 띄운 자리는 메워야지 정상인 거예요, 여러분. 메워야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조정을 받고 여기서 메우고 다시 뭐 음봉, 음봉, 뭐 양봉 뭐 이런 식으로 예, 조정을 받고 가는 거거든요. 근데 벌써 월봉에서 갭을 띄웠습니다, 여러분. 그럼 조정이 들어간다면 얼마나 많이 들어갈까요? 예를 들어 지금 이십삼만 이천 원인데 이게 조정을 받는다고 치면 이렇게 올라온다고 치더라도 이렇게 올라온다고 치더라도 최소한 여기까지는 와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럼 십칠만, 십팔만 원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가장 기본적인 거, 가장 기본적인 거. 내가 이 종목이 너무 좋아 보여. 아, 정말, 야, 이거는 너무 좋아 보이는데, 아무리 봐도 좋아 보이는데, 이러한 종목일지라도, 이러한 종목일지라도 한 번만 멀티 차트를 사용하시면 한 번만 누르시면은 바로 월봉, 주봉 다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여기서도 지금 주봉을 대충 일봉에서는, 일봉에서는 안 보이는 것들이 일봉에서는 어 여기 뭐 조금 조정받다 이렇게 다시 올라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주봉이나 월봉을 봤더니 예, 주봉만 당장 봐도 갭을 띄우고 상승하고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어요. 그럼 얘가 상승할 확률이 높나요? 하락할 확률이 높을까요?
여기 갭이 있죠. 예. 근데 얘가 올라갈 확률이 내려갈 확률보다 더 적다는 거지. 예. 얘가 무슨 갑자기 정말 큰 호재가 터져가지고 갑자기 뭐 이렇게 쫙쫙쫙쫙 올리지 않는 이상 주봉을 봤더니 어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어 보이더라. 그럼 최소한 내가 지금 이거를 원래는 일봉을 보고 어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봤더니 좀 완만하게 경사를 타고 가는데 뭐 여기서 여기서 사볼까, 여기서 사볼까, 아니면 여기서 좀 사갖고 여기 돌파하는 걸 볼까, 이런 고민조차도 안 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주식 매매를 하는데 아 이게 자꾸 수익이 안 나고 아 자꾸 뭐 샀다 하면은 하락하고 이런 분들은 앞으로 매매하실 때 월봉과 주봉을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이걸 일부러 이렇게 눌러서 보려니까 사실 잘 안 보게 됩니다, 정말로. 그런데 내가 모니터가 두 개 이상이다 이러신 분들은 멀티 차트로 이렇게 활용을 하셔가지고 월봉과 주봉을 항상 어떠한 종목을 보기 전에, 어떠한 종목을 매수하기 전에 항상 이거부터 체크를 한번 해보자. 어, 이거부터 체크를 해보자. 여기서 일봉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서 이렇게 지금 바닥을 주니까 여기가 어, 저점을 잡아주는 것 같아. 어, 여기서 이렇게 갖고 여기 이렇게 어, 삼중바닥 생기면은 좀 많이 갈 것 같아. 그럼 여기가 저점이니까 여기서 사서 이만큼을 아니면 뭐 어떻게 해볼까 라는 생각하는 분들이 아니라고 하시겠지만 분명히 계세요. 예, 분명히 계십니다. 정말로. 제 주변에도 계시고요. 그런데 월봉 주봉을 봤더니 이게 아이고 이거 뭐야, 크게 조정을 받는구나, 조정을 받겠구나라는 게 한눈에 들어온다는 거죠. 한눈에 주봉을 봤더니 이런 식으로 아, 지지는 받고 있는데 지지는 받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어 올라갈 확률보다 내려갈 확률이 더 많은 것 같아. 얘가 최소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하락, 지지, 횡보, 상승인데 얘가 여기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아직 미지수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주봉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면은 아 그래 이거는 좀 기다렸다 사자. 제가 항상 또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서 기다리지 말고 기다렸다 사라, 기다렸다 사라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게 왜냐면은 항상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많이 물리거든요. 갈 것 같거든요. 여기가 눌림 조정을 받고 어, 횡보를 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지금 여기서 사야 저점일 것 같아. 예, 여기서 사야 저점일 것 같아서 여기서 사자. 어, 여기서 사서 올라가는 거 내가 한번 먹어보자. 이런 마인드를 갖고 계신 분들이 사실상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세요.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는 어 그래, 라움아빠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어. 하락, 지지, 횡보, 상승이라고 그랬어. 그러면은 이거를 좀 기다렸다가 최소한 요 고점들을 뚫는 지점 이 정도 올라오면은 여기서 양봉이 생기고 뭐 이렇게 생겼을 때 이때 한번 매매 전략을 짜보자 라고 이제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제가 늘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락 지지 횡보 상승, 하락 지지 횡보 상승. 이거는 정말 그 크기가 달라도 일봉으로 볼 때 하락 지지 횡보 상승, 이것만 기억하신다면 하락 지지 횡보 상승 이것만 기억하신다 그러면 그럼 최소한 내가 여기 이상은 넘어가야지 사야겠다 라는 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여러분 이게 이런 구조가 나오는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락 지지 횡보 상승. 만약에 하락 지지 횡보 상승 못하면 어떻게 빠져? 밑으로 빠지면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야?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계단식으로 내려가더라. 이걸 우리가 알고 봤더니 엘리엇 파동이라. 이 말씀 제가, 제가 참 많이 드리거든요. 참 많이 드립니다. 이런 말씀. 단순히 여기서도 요렇게 차트만 봐도 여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락 지지 횡보 상승, 하락 지지, 여기 조금 더 빠졌지만 그래도 지지 상승, 요런 밥그릇 모양, 요런 고, 커피잔 모양이 계속해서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도 지금 여기서 하락 지지 횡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최소한 여기 앞전에 봤더니 최소한 어느, 어느, 어느 선 정도는 올라와 줘야 얘가 상승이구나. 아, 그러면은 뭐 전고점이 이만큼, 그러니까 이만큼까지만 보고 저항할 때를 보고 매매를 해봐야 되겠구나 라고 예, 생각이 들고 작전을 짜는 거죠. 그런 경우가 여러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찾아보려고 그러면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하락, 지지, 지지, 횡보, 예, 그리고 상승, 예. 이렇게만 알고 계시고 내가 일봉만 보지 않고 어, 주봉, 월봉까지 다 봤는데 어, 이건 괜찮은 것 같다, 나쁘다가 금방 판단이 되는 거죠. 아, 이거는 월봉을 봤더니 어, 지금 어쨌든 음봉이야. 어, 음봉이니까 매매하면 안 되겠구나. 어, 주봉을 봤더니 지금 어, 양봉에다가 음봉, 음봉, 음봉이야. 그 음봉, 음봉, 음봉이니까 다음 것도 다음 주에도 음봉일 음, 확률이 좀 많아. 그럼 지금 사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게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월봉, 주봉은 꼭 보자. 정말로 꼭 보자. 보시면은 여러분 실보다 득이 정말 많습니다. 생각보다 여러분 매매에 이 마우스에 손이 잘 안 가요. 예. 지금 이 종목도 일봉만 보면은 어 그래 뭐 이렇게 해갖고 지금 사면 뭐 이런 식으로 가니까 어, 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지만 월봉 주봉을 봤더니 예, 과감하게 예, 매수를 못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요 월봉 주봉을 멀티 차트를 이용해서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나는 모니터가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불편하시더라도 그냥 이렇게 화면창 하나 띄워 놓으시고 월봉 주봉 월봉 예, 주봉 월봉을 꼭 한 번씩 체크를 한번 해보셔라. 예. 그러셔야 여러분 계좌가 예, 조금 더 안전해진다. 이건 정말 제가 여러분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이걸, 이걸 계속해서 보는 습관을 들이시는 순간 계좌가 여러분 생각보다 정말 단단해집니다. 예.
정말로 그렇습니다. 왜냐면 일단 내가 이상한 매매를 안 하거든. 안 해도 되는 매매를 어, 어느 순간 머리에서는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그러고 있는데, 머리에서는 하지 말아야지 그러는데 어느 순간 이걸 사고 있다니까. 어, 매수를 하고 있어요. 정말로. 어느 순간. 그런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뭐 다는 아니시겠지만, 아, 요거 좀 아리까리한데, 아, 갈랑말랑 하는 것 같은데, 에이, 모르겠다. 일단 사보자. 이런 분이 정말 많으세요, 생각보다. 그러시기 전에 월봉 주봉은 우리 꼭 한번 체크해보자. 예. 그러면 우리 계좌는 어, 정말 단단해진다. 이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영상이 괜찮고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예. 악플보다는 선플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